뱀뱀이에요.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ชื่อ 뱀뱀 ครับ 네, 잭슨 형은 항상 체력 단련을 하고 있어요. 저도 본 받고 싶어요.
어, muscle.
이거 열 수 있어요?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아, 잭슨 형을 본 받는 거 관둘래요. 자, 한글 광자 시작해요!
이거 열 수 있어요?
아니요. 지금 보시다시피 열 수 없어요.
그럼 요리를 할 수 없어요.
그거, 그거 안 되지. 그 병 주세요. 지금 당장 열 테니까.
혹시 운동하는 건 맞아요?
잠깐만 기다려.
운동 안 됐네. 이거 뭐야? 이거 가벼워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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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됐어. 이거 필요 없어. 됐어.
계속 공부만 하네? 좀 쉬자. 응? 응?
아니요. 지금은 보시다시피 열 수 없어요. 그거 안 되지. 그 병 주세요. 지금 당장 열 테니까. 잘했어요. 여러분이 열심히 했으니까 저도 열심히 할게요. 음. 맛있는 요리 기대할게요.